조제,
잘 부탁해.
넌 오늘부터 관리인이야. 네잎클로버 모아와. 내부인은 나가.
아, 모르겠다.
넌 몰라.
복실이처럼 생긴 주제에.
제대로 일해라.
걔 진짜 짜증나.
소원 이뤄준다더니 다 미신이었네.
소원? 저런 바다가 있다면 즐겁겠지.
좋겠다, 너는. 좋아하는 곳에도 갈 수 있고.
스물두 살 여름은 한 번밖에 없다고.
어떻게 할 거야, 조제씨?
나도 도전해보고 싶어, 관리인처럼.
걔 혼자거든. 갖고 싶은 것에 손을 뻗는다는 게 얼마나 두려운 일인지.
그래도 처음이자 마지막 찬스일지도 몰라.
나 좋아해.
관리인 주제에 건방지긴.